안녕하세요. 라쿤잉글리시의 데니엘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현재 완료를 배울 때 과거의 한 시점과 지금 시점을 이어주는 시제로서 과거의 동작이 지금의 상태에 영향을 미친다, 요렇게 현재 완료를 배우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정확하게 이 의미가 뭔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영어 선생님들이 다 현재 완료를 설명하실 때 과거의 동작이 현재의 상태에 영향을 미친다, 그리고 과거와 현재가 긴밀하게 영향을 주고받는 시제다, 이렇게 가르쳐 주십니다. 맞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렇게 설명 딱 하시고 나서는 바로 그냥 뭐뭐 한 적 있다, 계속 뭐뭐 해오고 있다, 요 대목으로 그냥 넘어가십니다. 그래서 뭐 경험, 그리고 완료, 이런 식으로 결과, 이런 식으로 넘어가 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과거의 한 시점에 발생한 동작이 지금의 상태에 영향을 미친다, 요 대목을 저는 잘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이렇게 그냥 이야기해 주시고는 그냥 바로 그냥 한 적 있다, 이런 식으로 넘어가 버립니다. 쭉 뭐뭐 해오고 있다. 그래서 이 대목이 뭘까, 이렇게 항상 제가 고민이었어요. 예문을 여러 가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지금 비가 오고 있어요. 지금 지금 비가 오고 있어요. 자, 아, 아침에 보니까 비가 안 왔어. 자, 그러면 지금 비가 오고 있다는 이야기는 내가 내 머릿속에 언제 정확하게 뭐 십 분 전인지 한 시간 전인지 뭐 두 시간 전인지 모르겠지만 비가 오는 동작이 시작했겠죠. 자, 이럴 때 It has started raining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겁니다. It has started raining. 자, 언제 정확하게 비가 왔는지 모르죠. 어, twenty minutes ago인지 two hours ago인지 모르는 겁니다. 이때 과거의 동작 자체가 지금의 영향을 주죠. 정확하게 영향을 주죠. 아시겠죠? 자, 제가 지금 배가 고파요. 자, I'm hungry 한 상태예요. 그렇죠? 내가 배가 고픈데, 어? 딱 생각해 보니까 배가 고픈 거예요. 근데 아까 막 일을 막 할 때는 음, 배가 안 고팠거든요. 그러면 어느 한 시점부터 딱 배가 이렇게 딱 고프기, 딱 고파지기 딱 시작했겠죠. 이럴 때 I have gotten hungry 한 거예요. I have gotten hungry. 자, 뭐 그게 일 분 전인지 한 시간 전인지 모르겠어. 어느, 딱 어느 한 시점에 get 한 거죠. get. 그래서 I have gotten hungry 한 거예요. I have gotten hungry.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I am hungry 하다는 거예요. I am hungry. 아시겠죠? 자, 과거에 음, 모르겠어 언젠지는 get hungry 한 거예요. 딱 get hungry 하기 시작한 거예요. 동작이 딱 발생한 거예요. 그게 지금 상태, I'm hungry 한 상태를 이야기하는 거죠. 자, 아시겠죠? 아까 보니까 같이 일하는 여자애가 있었어. 어, 있었어. 근데 지금 딱 보니까 없는 거예요. 그죠? 금요일 저녁이니까 빨리 집에 갔겠죠. 없어요. 그건 뭐예요? 그 여자가 있었는데 지금 없어. 그건 뭐예요? leave라는 동사를 쓸 수가 있겠죠. leave. 그건 뭐예요? She has left죠. She has left. 떠났다 이거예요. 언제 떠난지 나는 몰라요. 그 동작이 일어났는데 지금은 she is not here. 지금 여기에 없다는 거죠. 아시겠죠? 그녀는 지금 없지만 동작이 딱 발생해가지고 그 상태 지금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she has left가 되는 거예요. She has left. 이렇게 과거의 동작이 지금에 영향을 준다는 개념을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조금 더 나아가면 어떤 상황이 있냐면은, 자, 잘 보세요. 또 예문을 한번 볼게요. 우리는 Have you seen the movie? Have you seen the movie? 이렇게 이야기하면 딱 머릿속에 떠오르는 게 뭐예요? 딱 머릿속에 떠오르는 거. 영화 본 적 있냐? 이런 이야기죠. 자, 이게 그렇게도 말을 하는 상황이 있고요. 지금 상황에서 막 상대방하고 이야기할 때 Have you seen the movie? Yes, I have. 나 그 영화 본 적 있어. 이렇게 말하는 상황도 있고요. 또 어떤 상황이 있냐면 잘 보세요. 그 영화를 봤는데 어, 정말 상대방한테 이렇게 막 추천해주고 싶은 거야. 막 추천. 음. 혹은 나 그 영화 막 그 여자하고 진짜 보, 보고 싶은데 그럼 그때 그 여자한테 이렇게 Have you seen the movie? 이렇게 물어보면 뭐예요? 그 하고 싶은 말은 뭐예요? 야, 나랑 같이 영화 보자. 이렇게 그 말을 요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요렇게 돌려 이야기. 지금 상태에서 지금 상태를 과거의 동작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죠? 지금 상태 뭐예요? 내 그 여자하고 영화 보고 싶어. 근데 나, 나하고 영화 보자. 이렇게 직설적으로 말을 못하고 Have you seen the movie? 영화 본 적이 있냐? 영화 봤었냐? 이렇게 돌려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의 동작이 지금의 상태에 영향을 주는 거예요. 아시겠죠? 얼마 전에 그 사람을 만났더니 그 사람이 굉장히 조금 통통했어요. 근데 어제 그 사람을 만났더니 호리호리한 거야. 굉장히 thin해진 거야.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났겠어요, 중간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자, he has lost a lot of weight겠죠. He has lost a lot of weight. 자, 그러면 이 말 속에는 그 사람이 thin하다, 그 사람이 날씬하다 이 말을 has 피피를 써가지고 돌려서 has lost a lot of weight 이런 식으로 돌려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상태를 과거의 동작을 이용해 가지고 간접적으로 돌려서 이야기할 때 이 have 피피가 쓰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 have 피피가 굉장히 굉장히 상황 상황마다 flexible하게 그 의미가 전달되는 겁니다. 그래서 딱 뭐뭐에 딱 써인다, 뭐뭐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have 피피를 배울 때는 많은 문장을 접해보고 많은 대화를 통해서 눈치를 익히는 수밖에 없어요. 눈치.
have 피피는 눈치로 알아먹는, 그래서 어려운 현재 완료가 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라쿤잉글리시의 데니엘이었습니다. Peace.